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마지막 실험을 하게 되었는데요. 저희의 오늘의 마지막 실험은 볼펜심을 물에 넣으면 어떻게 될까입니다. 그럼 세면대로 가볼까요?
가자!
예!
<laughs>
예. 이걸 설마 넣진 않겠지, 영상에?
이 영상 넣을 건데요.
네.
자, 저희가 이제 세면대로
왔어요. 자, 실험 시작할게요. 자, 먼저 물을 가득 채웁니다.
나 찍었어. 찍는 거 찍는 거야? 설마 이걸 내보낼 것인가? 여기 물 받는 거 계속 해줘.
자, 이렇게 넘치듯이 해줘요.
아, 추워.
이 정도 되겠죠?
아니야, 좀 더, 좀 더, 좀 더. 더 해야 돼, 더 해야 돼.
더 해야 해요?
나 밟았잖아.
맞아. 자, 그럼 볼펜 신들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뿅! 자, 이렇게 볼펜 신들이 일자로 쓴 것을 볼 수 있겠죠? 짜잔. 자, 그럼 다시 한번 넣어볼게요. 자, 이렇게 모아주고, 자, 하나, 둘, 셋, 뿅. 자, 이렇게 다시 한번 넣으면 다시 일자로 섰어요. 와! 자, 하나씩 떨어뜨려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<laughs> 예! 실험 끝!
<laughs> 안녕.
안녕! <laughs> 예, 이거 끝이야. 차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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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가.
둘, 셋.
안.
오케이, 오케이.